대칭 능 아니고. <laughs> 대칭 못 찾아. 유주하는 못 건져서 <laughs> 요 앞에서 해야 할 판국이야.
여름 분위기 나는 걸 같이 해봐요. 아, 괴담은 안 돼요.
예. <laughs> 예? 오우씨, 귀가. 아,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오늘은 아무것도 안 칠 거야. 아, 제발 앨리스 좀 주라. 나 지금 할 거 없어.
당신과 함께하면 이런저런 괴담을 경험하게 될 거라고 들었는데.
계단 방송.
아, 정말인가요?
소리가 타임필드 유? 한 장으로 먹을 줄은 예상 못했고. 아닌가? 평상시에도 했긴 했지. 이제 엔진은 뭐, 에? 응? What the? 완벽하게 선택인데. 그래, 대칭을 맞춰준 거야. <laughs> 앨리스가 대칭 맞춰준겨. 그래, 이거지. 뿅. 대칭 맞춰줬네.
아, 깜짝 놀랐잖아요.
사람들이 이거 목소리 들으면서 경악하던데.
타임필드 가문의 신념을.
도움이 필요해?
아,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아, 사람들이 이거 들으면서 경악했는데. 음메. 지, 지, 찡? 아, 앨리스 고유 모션 하나 더 없는 거고. 이게 끝이구나.
당신의 멋진 순간을 가르쳐버렸네요. 야, 핫, 어이, 어이. 비처럼 쏟아집니다.
이거 언제 끝나니?
열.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뭐, 하지? 뭐, 아까 전에 파는 진짜 운이 따라주긴 했어. 그래서, 어디 보자. 이번에는 뭐 쓰지? 강타? 이거 이상 mastery 150, 이거 민처, 뭐, 이거 놨을까?
어디 거울 없나?
궁 400포인트? 3단 차지한 시, 시전 시, 데시벨 증가. 날카로운. 솔직히 아스트라도 힘겹게 올리는 거가 문제가 아니었으면 내 컨트롤 그거야. 헛!
유익하군요.
오우 쉣!
극장이네요.
이거 이 토끼가 날뛴다.
어? 기습이에요. 정말 비열하다.
이그 쩌네? 아!
깜짝 놀라지 않게 조심하세요. 파이터님을 위해서요. 무대에 참석하러 오셨나요? 검이 가는 대로.
헛!
일일이 상대해드릴 이런 이런. 맡겨주세요. 유주야, 도와줄까?
혼돈.
어지럽하네요.
계속 가.
응? 단번에 꿰뚫어라! 도망칠 생각 마세요.
앨리스 미친 것. 쿵쿵쿵 내놔. 그런데 확실히 탑 올릴 때도 쉬운데 이게 뭐 내 컴퓨터 성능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많아. 빠져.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장난칠 시간이에요.
타임필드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 당신의 약점이 보이네요.
오.
어? 어?
뭐라고?
잡념을 지웁니다.
깜짝 놀라지 않게 조심하세요.
당신은 자주 숨어요. 그렇네요. 조심하세요. 놀라지 마시고.
어, 참나 가만히 있어.
파이터님, 부디 잘 봐주세요.
이번엔 비비안.
비처럼 쏟아집니다. 어지럽하네요. 검이 가는 대로. 당신의 약점이 드러났네요.
안 좀.
승부는 슬슬 마무리해야겠군요.
오다다다다다.
헛! 어? 목표 조준.
작은 서프라이즈예요.
유혹하군요. 걱정이네요. 주변을 조심하세요. 내 치맛자락이 더럽. 어?
오!
조심하세요. 다들 허점 투성이네요.
누구 맘대로 가라 가라 유자.
긴장하지 마세요. 이 몰랐어? 내 치맛자락을 더럽히면 안 되는 거.
지금 들어가시고 지금 반 깠어요.
가장 대칭적인 화려한 점수를 바칠게요.
어지러지러네요.
어? 호흡을 가다듬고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헛, 열, 더러운 헛, 헐,
깜짝 놀랄 거. 단번에 꿰뚫어라!
이게 이펙트가 겹치니까
도망칠 생각 마세요.
어지러지러네요.
열,
안 먹혀.
열.
마무리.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조심하세요.
실례할게요.
<laughs> 딱 앨리스 해결했죠? 지가 알아서 해결했죠? 지금 이게 15 활성에다가 원래 이게 보통은 절망 쓰기는 하는데 이상격파 쪽을 쓰고 있거든? 원래는 절망 쪽이 훨씬 더 편하다고 해야 하긴 하는데 그게 이게 보통 이거 이상 레벨이 보통 이거나 3 정도는 돼줘야지 이제 여기 그나마 뚫을 수 있는 스펙이 나오거든요, 보통. 그런데 그거 아예 그냥 다 뚫어버리네 얘가. 왜 이렇게 여유롭냐?
단번에 꿰뚫어라! 열, 호흡을 가다듬고 헛, 헛, 자, 헷, 자, 호이, 핫, 헷, 호, 호, 하이, 후, 헛, 호이, 호이. 당신의 약점이 보이네요.
도망가! 이렇게 통할 것 같아요? 으차! 공격!
검이 가는 대로. 헛, 헛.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1, 2,
실례할게요.
아, <laughs> 원래 이상만 지금 몇이오?
귀찮아.
800? 800? 지 혼자 거의 800인데 씨. 유자 얘 왜 이래? <laughs> 아니 그런데 유자 이래도 200은 되는데 씨. 이상만 뭐 이리 많아?
호흡을 가다듬고
놀라지 마시고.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나와 파이터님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
요.
당신의 약점이 보이네요. 승부는 슬슬 마무리해야겠군요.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실례할게요.
야,
비처럼 쏟아집니다.
어지러지하네요.
어이? 목표 조준.
깜짝 놀라지 않게 조심하세요.
유익하군요. 득점이네요.
장난칠 시간이에요.
아이고, 이런, 꼬였다.
어? 타임필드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
네 기술 캔슬 해줄게.
파이터님, 부디 잘 봐주세요. 어지러지라.
각오하시죠?
가라.
어이? 춤춰라!
온다. 앨리스.
헛? 잔념을 지운다.
어지러지하네요.
당신의 멋진 사탕을 기다리네요.
자, 자자, 긴장하지 마세요.
빵.
단번에 꿰뚫어라.
가장 대칭적인 화려한 점수를 바칠게요.
또 패리?
헛? 잘? 당신의 약점이
어지러지하네요.
감사.
몰랐어? 내 치맛자락을 더럽히면 안 되는 거.
승부는 슬슬 마무리해야겠군요.
조심하세요.
검이 가는 대로.
아이,
당신의 약점이 보이네요. 호흡을 가다듬고
둘, 셋, 넷.
어지러지라 놀라지 마시고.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더러운 비밀.
비처럼 쏟아집니다.
조심하세요.
헛?
하나, 둘, 셋, 넷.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실례할게요.
들어가.
귀찮아.
조준.
크게 뜨고 잘 봐요.
앨리스.
전 이제 나약하지 않아요. 검으로 타임필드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 조준. 유익하군요. 득점이네요.
작은 서프라이즈예요.
아, 1분 남았어. 1분 남았는데 이 여유로운 1분 뭔데?
나와 파이터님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 깜짝 각오하시고 가라.
캐리.
하찮은 수작이네.
아!
어질어질하네요.
빠져.
야,
막판은 앨리스가 못했지만 <laughs> 우산 듀오가 해결을 봤다. 미쳤네, 성능. 총 43분 내가 비어있는 시간 플러스 한 판 거라서 어쩔 수 없긴 하지만은 대충 앨리스 뾰족한 주제에 엄청난 파워, 아니 뾰족할수록 겁나 강한 가 맞아. 그러니까 이게 앨리스 이스가 아니라 앨리스 3단 차지를 보면은 그냥 혼돈을 매길 수 있는 메커니즘 3개는 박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상 2명이 끼어들어도 혼돈이 3번은 동시에 터진다는 거지. 아까 전에도 봤는데 앨리스가 보통 이상 녀석이 아니야. 이제 미야비 같은 경우에는 이상의 탈을 쓴 딜러 같은 경우잖아. 이게 따지고 보면은 그냥 미야비는 딜로 밀어붙인다고 해야지 이상 축적 시스템을 쓰는 건 아니야. 그런데 앨리스는 그걸 아예 그냥 무시하잖아. 세 방을 무시하잖아.
제가 파이터님의 타임필드 가문의 신념을 지켜봐 주시길.
그러니까 이상 게이지가 아무리 에테르, 불 아니면 번개 뭐 어쨌든 이상 mastery 쓰는 애들 관련이 박혀도 그걸 다 혼돈으로 커버가 된다는 거지. 이제 기본 베이스가 되는 이상 mastery 하나에다가 다른 속성이 하나씩 터져줘야지 이제 혼돈이 여러 번 터지는 건데 앨리스는 그걸 아예 무시해버려. 왜냐고? 얘 스킬 자체에 이미 무시라는 커넥터가 있으니까 축적치를 아예 무시하고 강타를 먼저 매긴다. 그건 뭐다? 그냥 강타 효과하고 뭐고 짜시고를 넘어서 그냥 이상 mastery가 그냥 먼저 터진다는 거지. 그 다음부터는 그냥 평타 갈기기 아니면 필요할 때마다 끄집어내는 거 정도?
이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실상 미야비 힘 못 쓰는 게 정답인 건 둘째치고 앨리스 겁나 세네. 야, 얘네들 제정신이야? 아니, 미야비도 힘들어하는 에테르 활성 15승천이었던 거야. 이게 제로공동이 상당히 어려워요. 위험한 강습전급은 아니긴 한데 이게 온필드인지 오픈필드인지 내 알바 아니고, 어쨌든 일단은 이 버프만 있는데도 지금 이 땅으로 뚫어버리면 진짜 이건 좀 미야비 뭐가 되는 거야 이제. 프리스트 상대를 할 수가 없는 것도 둘째치고 애당초 모든 적의 HP가 400% 증가하고 공격력 60%에 그러기 수치 180% 증가인데 지금 장난에 그걸 완전히 다 뚫었어. 미아즈마 프리스트 정화 속도가 너무 빨랐어. 보통 미아즈마 프리스트 정화가 딱 해봤자 미야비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이 최대였거든. 그러다 보니까 미야비한테 얼음 저항 40%도 달려있어서 그게 상당히 힘들었어. 뭐 엘렌은 그거 알바노 해서 40%를 녹였으니까 어차피 40%를 무시하는 무장이 있어서 상관은 없었다.